진심 하편 십육 장. 사람은 도덕적 존재이다. 본성의 선함을 주장하는 맹자의 논리는 삶의 지침으로서 우리에게 내재된 진정한 가치에 주목하려는 것입니다. 인이란 사람이니 합쳐 말하면 도이다. 인이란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이치입니다. 타자를 배려하고 사랑하면서 모두와 더불어 살아가려는 마음을 지닐 때 진정한 의미의 사람이라 말할 수 있고 그 사람됨의 핵심을 꼬집어 인이라 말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이것은 눈앞에서 확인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이 아니므로 사람이라는 구체적인 몸이 있어야 비로소 그 이치가 작용할 근거가 생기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이 있으면 여기에 인의 이치가 깃들어 있어야 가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으므로 어질 인자를 사람 인자와 합쳐 말하곤 합니다. 본성이 바로 그러한 개념이지요. 인의 예지로 대표되는 본성을 인간으로서 따라야 될 자연스럽고 변하지 않을 일정한 자연의 길, 즉 도라고 말합니다. 구절이 너무 짧아서일까요? 우리나라 고려의 판본에서는 인뿐 아니라 의, 예, 지에 대한 설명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어찌됐든 맹자의 이 짧은 구절에는 본성으로서의 인과 그 본성이 자리할 구체적인 사람, 그리고 이 둘을 합쳐 도라는 개념을 명료히 정리하고 있습니다.